우선은 헤어스타일을 매번 매일 아침에 만지기가 쉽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. 어, 머리 헤어 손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숱이 많이 없거나 모발이 너무 얇으신 분들, 또 혹은 이제 곱슬이 너무 심하신 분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, 내 머리 만지는데 거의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들 하는데, 지금 이 프리미엄 쇼트 제품을 이용하시면은 어떻습니까? 간편하게 정말 일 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. 딱 끝나는 겁니다. 클립을 하셨다면 클립을 이렇게 이으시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고 뭐 이렇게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하시고 휴일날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실 때 또 한 삼십 분, 뭐 한 이십 분 정도, 어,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또 일주일 동안 사용하시는 스타일을 연출하시면 되는데요. 또 하나의 또 장점은 어제 머리가 아주 예쁘게 잘 됐는데 오늘 똑같이 하려고 그러니까 잘 안 되실 때 있잖아요. 근데 어떻습니까? 이거는 한번 딱 마음에 들게 해놓으면은 일주일 내내 마음에 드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아주 그런 획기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음, 평소에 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부분 가발이다 보니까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데요. 음, 자, 여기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옆머리 모량, 뒷머리 모량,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옆에하고 라인 쪽에 그 모량이 굉장히 좀 풍성한 편입니다. 그래서 모 밀도가 높기 때문에 어, 짧은 라인으로 이 스타일이 연결이 된다고 해도 굉장히 좀 이질감이 많이 없어요. 근데 안쪽에 두피가 보일 만큼 휑한 고객님들이라면 너무 짧은 스타일을 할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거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안쪽이 좀 허옇게 두피가 좀 비치게 되겠죠. 근데 안쪽에 두피가 비치는데 위에 숱이 갑자기 많아질 경우에는 좀 어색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전체적으로 조금은 길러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안쪽에 두피가 희끗희끗 보이지 않을 정도, 어, 그 정도, 그 정도의 길이를 유지하시면서 이렇게 짧은 스타일을 연출하시면 라인이 연결되는 모히칸 스타일이 되실 텐데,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게 오히려 훨씬 자연스러우실 거예요. 또 반면에 저처럼 이렇게 숱이 많고 밀도가 많은 분들은 어떻습니까? 이걸 기르다 보면은 옆이 붕 떠요. 붕 뜨다 보면 자꾸 누르게 되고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으니까 붕 뜨, 붕 뜬다 생각했을 때 내 머리 두상에 맞는 그 길이감 그대로 그냥 짧게 밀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 얼굴형이 완벽하시다 하신 분은 그냥 뭐 클리퍼 바리깡으로 아주 짧게 연결해가지고 그냥 쓰셔도 될 거고, 아니면 저처럼 살짝 얼굴이 긴 얼굴형이라면 어, 옆부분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 길이를 살짝 남겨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바리깡에다가 십육 밀리미터 잭을 끼고 그대로 밀면 십육 센티미터 남으니까 그 정도 하시면 되겠죠. 한 요 정도 길이를 싹 유지하시고 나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아주 중요한 팁인데요. 어, 이제 뭐 구매 결정을 하시거나 정확, 정확하게 이제 주문이 완료가 되게 되면 저희가 일일이 다 전화를 드릴 거예요. 그 발송을 하기 전에. 그리고 나서 지금 설명해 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코멘트를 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뭐 구매하실 때 아 너무 복잡할 것 같다 이런 염려는 안 하시고 그냥 선택해 주시면 저희가 잘 쓰실 수 있도록 조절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